네, 안녕하십니까. 깨끗한 꽁초처리로 지구를 살리는 흡연자가 스스로 수거하는 시가랩캠페인 매니저 최재욱입니다. 아, 저희 시가랩은 회사 이름은 아니고 시가랩을 운영하는 곳은 주식회사 어다인이라는 아이티 업체고요. 저희 아이티 업체가 뭐 이런 그 시가랩을 개발한 거에 대해서 좀 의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흡연자들이 꽁초를 버리는 문제는 되게 심각한데요. 마땅한 그 해결책이 없어요. 그러니까 스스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흡연 장소가 아, 이렇게 마련 재떨이가 있는 곳이 항상 있지 않고, 그러니까 대부분 아무데나 버리게 되거든요. 문제를 해결한다는 측면에서는 또 누군가는 좀 제대로 된 그 처리 도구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, 저희 대표님이 어, 고민을 하다가 아, 이 시가랩이라는 것을 예, 개발하게 됐습니다. 꽁초 문제는 어, 흔하게 알고 요새 퍼지고 있는 게 이제 해양 그 미세 플라스틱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 최근에 많이 알려지고 있고, 그리고 뭐 화재의 원인, 뭐 토양 수질의 오염, 뭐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 그래서 담배꽁초가 버려지면 꽁초가 더 많아지고 또 다른 쓰레기까지 모이게 되고, 그래서 꽁초 하면은 뭐 누구나 심지어는 흡연하시는 분들도 꽁초 좋아하진 않는데, 문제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꽁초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히 많은 양이 버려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추산되는 게 한 일억 개비 이상이 하루에 버려진다고 추산되고 있고, 그게 계절 관계없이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어요. 또 하나는 사람들이 그렇게 큰 문제로 생각하지 않아요. 십 년 전 기사를 검토해봐도 다 비슷한 얘기들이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어서 저희가 시가랩을 내놓으면서 아, 이것은 한 번에 할 일이 아니라 캠페인으로서 어, 사람들의 어, 꽁초 처리 양식을 좀 바꿔야겠다. 또 이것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좀 보편적으로 쓸 수 있도록 그런 꽁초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면 대단히 보람 있는 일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반응은 대단히 좋아요. 이것이 아, 이렇게 알려지기만 하면 어, 꽁초 처리의 아주 기본적인 어, 솔루션으로 사람들한테 인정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흡연자분 중에서는 제일 처음에는 좀 거부감이 있는 분들도 있었어요. 왜냐하면 그러지 않아도 흡연자들이 지금 죄인 취급을 받는데 뭔가 또 새로운 것을 해야 되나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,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담배 이게 본인도 뜨겁고 냄새나고 그러니까 이걸 내가 잘 간직하고 있다가 버린다는 거는 현실적으로 <laughs> 쉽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잠시 버리지 않고 내가 가질 수 있게끔 만드는 그 무엇인가가 필요한데, 그게 저희는 이제 시가랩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. 어, 시가랩은요, 담배와 함께 휴대하시다가 지금 주변에 만약에 어, 담배 버릴 곳이 없다 그러면 담배를 태우시기 전에 이렇게 준비를 해 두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담배를 다 피우고 나서 시가랩을 꺼내면 약간 허둥지둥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담배를 피우기 전에 시가랩을 이렇게 딱 준비를 해 놓습니다. 그리고 흡연을 다 마치고 나서 버리는 게 아니라 시가랩에 넣고 잘 밀봉해서 접으면, 꼭꼭 접으면 그 냄새가 나지 않거든요. 이렇게 시가랩 한번 했는데도 냄새가 난다 싶으신 분은 시가랩을 한 번 더 하시면 돼요. 예. 그래서 아무데나 버리지 않고 일단 담배갑에 넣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주머니에 넣어 둔다든지, 예, 이렇게 해서 버리는 것을 막는 거죠. 어, 저희 주식회사 어다이는 어, 시가랩이라는 그 제품을 통해서 담배꽁초 문제를 해결을 하고자 했습니다. 지금 그 해결, 해결하고자 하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호응을 보여주시고 있어서 어, 대단히 보람을 느끼고 있고요. 저희가 좀 더 이제 힘을 쓰고 있는 것은 어, 이렇게 부지런히 좀 이 시가랩이라는 해결책을 알려서 먼저 우리나라에서 어, 꽁초 문제를 확실히 해결을 하고, 그리고 어, 우리나라에서 이 확산되고 상용되고 있는 이 시가랩, 꽁초 처리 문화, 다른 나라에도 영향을 줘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꽁초 문제는 정말 세계적인 문제거든요. 그것을 해결할 수 있다면 어, 저희는 정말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스스로 처리하는 시가랩 캠페인이 상식이 되면 꽁초 쓰레기는 사라집니다. 감사합니다.